Welcome back to my YouTube CARS WARS PAK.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수 있어 너무 기대가 됩니다. 바로 KG모빌리티의 새로운 픽업트럭, 무쏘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픽업트럭의 개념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프로드의 강인함과 세단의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품은 그야말로 럭셔리 픽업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세운 차량이죠. 처음 실물을 마주했을 때 저는 이 차량의 디자인과 존재감에 압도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동시에 줍니다. 대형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인상적이며 볼륨감 있는 보닛 라인과 근육질의 펜더 라인이 힘있게 뻗어 있어 픽업트럭이라는 카테고리를 넘어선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특히 새로운 무쏘의 front face는 도심과 오프로드 어디에서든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하죠. 측면부도 굉장히 다이내믹합니다. 견고하게 다져진 캐릭터 라인과 크롬 몰딩, 그리고 20인치 알로이 휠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 SUV 부럽지 않은 세련미를 뽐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더더욱 놀라움이 이어집니다. 무쏘 픽업의 인테리어는 기존 픽업트럭의 투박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대시보드와 센터 콘솔, 도어 trim의 소프트 터치 소재와 프리미엄 가죽을 아낌없이 적용했고 곳곳에 크롬과 피아노 블랙 포인트를 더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특히 12.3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시인성도 뛰어나며 각종 차량 정보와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어 사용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무선 충전 패드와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편의 사양도 기대 이상입니다. Powertrain은 더욱 인상적입니다. 2.2리터 디젤 엔진은 최고 출력 202마력, 최대 토크 45kg, ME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부드럽고 힘있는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사륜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오프로드 주행 모드가 적용돼 험로에서도 뛰어난 안정성과 주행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실제로 비포장도로와 산악지형을 주행해봤는데 차체의 흔들림을 효과적으로 억제해주며 언덕길과 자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오프로드 픽업으로서의 매력과 도심 SUV로서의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춘 차량이란 느낌이 확실하게 들더군요. 이 차량의 적재 공간도 무척 실용적입니다. 기본 적재함의 크기가 넉넉해 캠핑 장비, 자전거, 작업용 공구 등 다양한 짐을 싣기에 부족함이 없으며 적재함 커버와 전동식 rear gate 옵션도 제공돼 편의성과 보안성까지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적재함의 방수 처리와 LED 조명, 전원 콘센트까지 마련되어 있어 야외 활동과 아웃도어 life를 즐기는 분들에게는 정말 딱 맞는 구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 또한 최신 트렌드에 맞춰 풀옵션으로 갖췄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경고, 360도 around view 모니터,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까지 탑재돼 운전자의 안전을 빈틈없이 지켜줍니다. 특히 오프로드 환경이나 야간 주행 시에도 360도 카메라의 시야 확보가 굉장히 유용했으며 smart cruise control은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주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쏘 픽업의 또 다른 매력은 가격 경쟁력입니다. 고급 SUV 못지않은 내외관 디자인, 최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 뛰어난 오프로드 성능을 모두 갖추고 있음에도 동급 수입 픽업 대비 훨씬 합리적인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 가성비와 가심비 모두 만족시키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레저와 캠핑, 아웃도어 활동이 증가하고 있는 트렌드 속에서 이러한 픽업트럭의 수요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며 KG모빌리티 무쏘 픽업은 그 중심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다양한 컬러 옵션도 인상적입니다. 클래식 블랙, snow white pearl, graphite gray, 오렌지 메탈릭까지 총 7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어 개성 있는 외관 연출이 가능하며 특히 오렌지 메탈릭 컬러는 픽업트럭 특유의 강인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살려 젊은 소비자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제로 주행 테스트 중에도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길거리에서 지나가는 차량 운전자분들이 수차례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결론적으로 KG모빌리티 무쏘 픽업은 단순한 상용 픽업트럭을 넘어 라이프스타일과 아웃도어 트렌드를 리드할 수 있는 프리미엄 픽업으로 거듭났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강력한 퍼포먼스, 첨단 편의 및 안전사양, 그리고 뛰어난 가성비까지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갖춘 모델로 픽업트럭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차량의 다양한 주행 테스트와 실사용 리뷰를 통해 더욱 디테일한 정보와 리얼한 후기를 여러분께 전달드릴 예정이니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CARS WARS PAK에서 더욱 흥미롭고 실속 있는 자동차 이야기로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